런던 장애인 올림픽 국가대표인 이하걸, 오상호와 국내 랭킹 일 위 김삼주 등 국내 탑랭커들이 모두 참가하는 이천십이 삼성증권배 휠체어테니스 대회가 시작됐습니다. 런던 장애인 올림픽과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 이후 열리는 올 시즌 마지막 대회인 이번 대회는 특히 이하걸과 오상호 두 런던 장애인 올림픽 국가대표 선수들이 다른 국내 최고의 선수들과 겨뤄볼 수 있는 대회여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이하걸을 비롯한 선수들은 올 시즌 마지막 대회를 치르면서 이 년 뒤 인천 장애인 아시안게임과 사 년 뒤 리우데자네이루 장애인 올림픽까지 목표를 두며 한국 휠체어 테니스의 오랜 숙원인 올림픽 메달을 반드시 이뤄내겠다는 각오를 내비쳤습니다.
예, 뭐 일단 이 년 후 아시안게임 같은 경우는 또 우리 예, 그 한국에서 열리다 보니까 예, 또 더 하여튼 예, 준비를 착실히 해가지고 어, 또 올해의 올림픽에서 예, 이루지 못했던 그런 목표를 일단 달성하기 위해서 또 최선을 다할 것이고요. 브라질 올림픽까지도 예, 하여튼 그동안에 풀지 못했던 메달의 한을 꼭 풀기 위해서 예, 또 대한민국 휠체어테니스 자존심을 걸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올해 국내 휠체어 테니스를 총정리하는 이번 삼성증권배 휠체어 테니스 대회는 오는 이십팔 일까지 잠실 올림픽공원 테니스코트에서 열립니다. 에스티엔 스포츠 최양민입니다.